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인의 장훈석입니다.
네, 와인의 백영수입니다.
네, 저희가 중국 주식 중에서 이제 업종별로 저희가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시간은 철강 산업 소개 및 대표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철강이나 그리고 자동차 관련 종목에 대해서 소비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가장 큰 원인이 네, 다 아시겠지만 지난 삼월 삼일에 중국에서 네, 정치협상회의가 개최되었고 내일 삼월 오일자로 전국인민대표대회가 개최되는데 양회 기간에 중국 정부에서는 이러한 소비 진작 정책을 적극적으로 실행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음. 예. 음.
그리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철강 업종에 대해서는 지금 중국의 철강 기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중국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구조조정을 하면서 네, 이런 수십 개 되는 기업을 네, 구조조정을 통해서 세 개나 다섯 개 정도 되는 대표 기업으로 성장을 시키겠다고 중국 정부에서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철강 종목에서는 대표 기업들이 크게 수혜를 볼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철강 산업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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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바로 그 최근에 철강 가격 상승 추세에 대해서 표를 한번 보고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철강 가격이 중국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이천, 네, 이천구 년도 일월 달부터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네, 지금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네, 차트가 지금 중국에 있는 네, 철강 가격 차트이며, 그리고 네, 아래에 있는 차트가 장재 차트이고요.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차트가, 차트가 판재라고 제품 가격 예, 차트입니다.
음, 예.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중심 내용이 지금 이천십 년 일월 달부터 중국에서 철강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모습을 말씀드리고자 하고 네, 지금 차트를 말씀드린 겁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예전보다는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최근에서는 다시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중국 현지의 이제 내용이고요.
네. 네. 네.
그럼 국제적으로는 어떻게 돼 있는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그리고 다음 페이지의 차트에 지금 국제, 어, 철강 가격이 어떻게 변동되고 있나고 지금 전체적 차트가 반영되어 있고요.
예. 예. 예.
보시면은 네, 지난 삼월 기간에 네, 중국뿐만 아니라 국제 철강 가격이 구 점 일삼 퍼센트 상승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지난 일 년간에는 지금 육 점 사 퍼센트 정도 철강 가격이 상승되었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중국이나 국제적으로 철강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러네요.
네.
그 최근에 그래도 보니까 그, 그 국제 철강 가격에 비하면 중국은 그렇게 최근에 많이 오른 건 아니네요.
네.
오른 폭이 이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거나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거 좀 자세히 한번 좀 더 설명해 주시죠. 예, 예.
네, 그리고 다음 페이지의 차트를 제가 구체적인 데이터를 네, 여기 해놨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국제 차트, 국제, 국제적으로 철강 가격이 일 점 육 퍼센트, 일, 일 개월 동안에 일 점 육 퍼센트 상승되었으며, 네, 아시아 지역에서도 지금 상승세를 보이면서 아시아 지역의 국제 철강 가격이 네, 삼 개월간 십일 점 일칠 퍼센트 상승되었으며 일 년간에는 십이 퍼센트 상승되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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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이에 비해서 북미 지역 같은 경우도 지금 국제 철강 가격이 예, 삼 개월에 십이 퍼센트 그리고 일 년에 칠 퍼센트 정도 상승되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일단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모습을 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철강 가격이 상승했다는 거는 철강석 가격을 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예, 그것도 아마 뭐 보진 않았지만 올라가는 걸로 짐작이 되는데, 그것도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네, 지금 최근에 중국이나 국제적으로 철광석 가격이 상승을 함으로 인해서 철강 가격이 상승을 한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많이 우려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예. 음. 예. 예.
철광석 가격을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네, 첫 번째 차트가 네, 중국에서 중국 국내 철광석 가격 추이고요.
예. 네.
지금 일 톤당 위안화로 칠백팔십 위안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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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면에 중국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철광석 가격은 네, 한 톤당 지금 구백칠십 위안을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금 일단 철광석 가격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면서 수입되는 철광석 가격이 국-, 중국 국내의 철광석 가격보다는 네, 훨씬 가격대가 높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와, 그러네요. 대, 대충 중국에서 일부는 자체 생산하고 일부는 수입을 하잖아요.
네.
예, 한 반 정도? 예, 그 정도 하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게 그 철강이 과연 이제 어디에 많이 쓰이냐에 따라서 이제 그 좀 참고해야 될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다음 표에 좀 내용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네.
그 비디아이하고 좀 비디아이 지수라는 게 일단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비디아이 지수가 어떤 거죠?
비디아이 지수가 해운업 관련 지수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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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서 저희가 해운업 관련 지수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가장 큰 원인이 예, 중국에서 지금 철광석 생산량이 예, 전체 중국, 어, 전 세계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미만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철강, 어, 생산량은 전 세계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철광석을 해외에서 수입해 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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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그렇죠.
그 때문에 이러한 해운 비용에 따라서 네, 철강 가격에 크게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비티아이 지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요.
음, 아, 예,
다음 페이지의 차트를 보시면은 네, 비티아이 지수가 최근에는 네, 특히 지난달부터는 지금 전체적으로 비티아이 지수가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이로 인해서 비용으로 인한 비용 면에서는 일정하게 네, 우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그 가져오기 위해서는 운반을 해야 되는데 운반하는 비용 나타내는 거죠.
네. 네.
예, 근데 이제 예전에 굉장히 많이 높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낮아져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운반할 때 비용이 좀 많이 절감이 된다는 말씀이시죠? 어, 그렇군요.
네, 그렇죠. 삼 개월 내 비티아이 지수가 거의 삼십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네, 지금 비용 면에서는 많이 감소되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음, 그렇군요.
그리고 재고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다음 페이지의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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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중국의 그 강제 재고 수준이 최고치를 기록을 한 차트인데, 중국에서 지금 이월 오일 기준으로 음, 판, 판재와 장재 이러한 제품 가격, 제품의 재고량이 천사백이십사만 톤을 기록을 하면서 최고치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예. 예. 음.
이로 인해서 중국 현지에서는 네, 제품 가격 상승과 그리고 기업 수익에 네, 크게 영향을 줄 것이라고 부정적으로 많이 보고 있는 상태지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양회가, 네, 이번 주부터 개최되는 양회가 개최되면은 중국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네, 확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예. 네. 예.
투자를 확대하게 되면은 부동산이나 이러한 업종이 네, 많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철강에 대한 수요 또, 또한 많이 네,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제 투자 전략을 좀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절적으로 성수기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삼월 달부터는 네, 전체적으로 성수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예.
네, 기존에는 중국에서, 중국이나 국제적으로 철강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가장 큰 원인이 철광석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철강 가격이 상승했었지만 삼월 달이나 사월 달에는 성수기에 진입을 하면서 예, 수요가 확대, 수요 확대로 인해서 철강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예. 음. 예.
그리고 삼월 말까지, 삼월 말부터는 재고 수준 또한 예, 낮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면서 철강 가격 상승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런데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종목을 선택하실 때는 이천십 년에는 네, 모 회사나 이러한 철광석을 저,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네, 회사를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음. 예. 예.
대표 기업이 네, 중국의 최대 철강 업체인 보산철강, 네, 보산철강과 안강철강이 모 회사로부터 네, 모 회사 자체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 철광석을 네, 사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이 큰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그 뒤에 이제 또 그 이제 십 대 회사가 쭉 나오는데 제가 또 이제 그 어떤 게 또 거래할 수 있는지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 위가 보산철강인데 이거는 안 되겠네요.
네, 상해 A주에 상장되어 있는 보산철강이기 때문에 거래는 안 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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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안강스틸이라고 지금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중국 본토와 홍콩에 동시에 상장되어 있으며 홍콩을 통해서 거래 가능하십니다.
네, 예, 예. 음, 어.
네.
그리고 쭉 내려와서 만산철강, 예, 예,
네, 마산철강 가능하시고, 그리고 네, 중국 본토에 상장되어 있는 네, 레몬고 이태 석탄도 투자 가능하시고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범강철강도 지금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해외 투자자분들께서 직접 투자 가능하십니다.
예, 예. 그래도 일단 여기서 그 흔히 안강스틸은 다 대부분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예, 많이 좀 접해보시고 또 실제 이제 철강 쪽으로는 이 회사를 많이 투자를 많이 하셨죠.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실제 이제 저희가 거래하다 보니까 이게 마치 큰 회사, 제일 큰 회사가 아니냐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실제 일 위는 이제 보산철강이라는 회사가 현재 일 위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게 A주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거래를 못하는 것 뿐이고요. 그렇죠?
일단은 지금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전략을 세울 때 지금 삼, 사월이면 이제 그 성수기 쪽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계절적으로는 지금 뭐 투자에 상관이 없을 것 같다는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예.
네.
자, 오늘은 이제 철강 그 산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대표 기업까지 저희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